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세의료원 내 산하 조직인 통일보건의료센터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연세대학교 의료원 세브란스 병원은 은혜를 널리 베푸는 집이라는 의미의 광혜원, 사람을 구하는 집이라는 의미의 제중원에서 출발하였으며 구한말 유일한 조선인을 위한 현대 의료기관으로 발전 성장해갔습니다. 이와 같이 한반도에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의료기관이라는 의미를 되새기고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는 연세의료원의 사명을 한반도 권역에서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이천십사 년 삼월 사일에 통일보건의료센터는 설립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통일보건의료센터는 통일된 미래에 사는 남북한 주민들의 전인적인 건강 향상을 비전으로 하여 통일을 준비하기 위해 연구, 교육 및 사회공헌 측면에서 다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통일보건의료센터는 북한 주민들의 건강 향상을 위한 보건의료연구, 통일보건의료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한반도 건강 공동체 조성을 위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월마다 통일보건의료 관련 활동을 소개하는 통일보건의료 세미나를 실시하고 있는데 현재까지 사십오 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의료원 내 직원과 일반인들에게 의료 분야의 통일에 관심을 제고시키기 위해 세브란스 통일의 밤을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개최해왔으며 분단의 현실에 대한 인식을 고취하기 위한 디엠지 안보관광 및 판문점 견학활동 등을 하고 있습니다. 연세의료원 통일보건의료센터는 연세의료원 직계조직인 제중원 보건개발원 산하조직으로 의학기획단, 치의학기획단, 간호학기획단, 약학기획단, 보건학기획단 등의 다섯 개 기획단 및 운영위원회, 사무국으로 이루어진 조직입니다. 먼저 의학기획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의학기획단은 북한 내 보건의료 지원과 통일 준비를 위한 사회 및 개인 치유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재단법인 통일과 나눔과 함께 새터민에 대한 남한에서의 정착을 돕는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부터는 통일과 북한에 관심이 있는 의과대학, 치과대학, 간호대학, 약학대학 학생들의 모임을 주관하여 보건의료 분야에서 통일시대를 준비하는 학생 주도의 연구 및 활동 수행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치의학 기획단입니다. 치의학 기획단에서는 북한 내의 치의학 교육의 학제와 현황과 교과목을 분석하고 통일 한국시대에 남북한 치과의사들이 의료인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면허 체계 및 추가 임사교육 등을 연구 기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터민의 북한에서의 구강보건 서비스 경험이 구강건강관리 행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학생 연구도 수행하였습니다. 다음은 간호기획단입니다. 간호학 기획단은 학문 후속 세대 양성을 위해서 보건의료 최초로 통일 관련 전공 선택 과목을 개설하였고 통일 보건의료 분야 여러 간호학 전공 분야에서 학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과목을 수강한 학생들의 피드백입니다.
독일의 통일 사례를 통해
북한 이탈 주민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 피티에스디를 겪게 된다는 것을 알았고,
교육과 과학을 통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유엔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북한에 대해 알게 되어서
통일보건의료에 앞장서는 간호학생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그동안 북한에 대해서 무지했던 저를 변화시키고 작지만 저라는 한 사람이 북한을 위해서 또 통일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깨닫게 해준 강의였습니다.
다음은 약학기획단입니다. 약학기획단은 약학 분야의 각종 학회에서 남북 협력 및 보건의료 통일에 관한 다양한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책과 학회지 등에도 글을 게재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세계약사연맹 총회에서는 북한 약사들과 만나 남북 약사교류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은 보건학 기획단입니다. 보건기획단의 주요 사업으로 남북 보건의료법제 비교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의 경우 코로나십구 관련 감염병 및 검역법에 대한 비교 연구를 중심으로 진행하고 이와 관련된 학술대회 및 세미나 등에서 발제와 토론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통일보건의료학회 춘계학술대회에서는 남북 보건의료 협력 방안에 관한 주제로 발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연세의료원 통일보건의료센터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세계 정세가 어떻게 바뀔지 아무도 모르지만 통일은 이 땅에서 사는 우리 모두에게 시대적 사명입니다. 보건의료인으로서 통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은 한반도 건강 공동체를 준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반도 건강 공동체를 준비하는 것이 연세의료원의 새로운 사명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보다 많은 보건의료인들이 이러한 준비 작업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한반도에 사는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영역에서 이러한 준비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남북한 건강공동체가 만들어가는 과정 한 걸음 한 걸음에 통일보건의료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